안녕하십니까, 링거티비 시청자 여러분. 제가 오늘 어, 마이크를 잡은 이유는 어, 오늘은 또 이제 다른 건강상의 이슈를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인데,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뭐냐? 바로 코피입니다. 코피. 아, 코피가 많이 나는 계절이 됐습니다. 어, 왜 코피가 많이 나느냐? 이 지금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이 초겨울, 오늘 지금 영하 일 도인데 이 날씨가 되게 되면 건조해져요. 건조. 우리가 이 코에서 콧물이 나, 많이 나는 것도 문제지만 코가 건조한 것도 문제예요. 그래서 코 안쪽이 건조해지면 공기의 흐름도 매우 나빠지고 이 다양한 이 이물질에 대한 저항력이, 점막이 마르면서 저항력이 많이 떨어지는데 이것이 또 이제 굉장히 큰 문제가 됩니다. 이러한 것들이 이제 알러지원으로 작용하게 되고, 이 알러지원으로 작용하는 것들이 결국은 혈관을 약화시키면서 출혈을 일으키는 게 코피죠. 어, 우리가 코피는 결국 혈관이 터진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는데, 혈관이 왜 터질까? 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자극을 받아야 터져요. 어, 자극은 굉장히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나타나지만 어, 일단 기본적으로 알레르기 반응이 심한 사람들은 자극이 많아지죠. 그래서 보통 이제 병원에 가면은 이러한 자극, 특히 알레르기 반응을 줄이기 위해서 코피가 나는 사람들한테 항히스타민제를 처방을 하는 걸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항히스타민제를 알레르기 반응을 완화시키고 콧물을 없애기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이러한 상황에서는 자극을 줄이기 위해 쓴다. 그래서 코피가 날 때 항히스타민제를 많이 사용할 수 있게 된다. 이렇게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그래서 우리가 이 코피가 날 때 뭐 이렇게 압박지혈을 주로 많이 하잖아요. 뭐 안 되면 이제 그 혈관이 터진 걸 이게 지지는 소작법을 이제 쓰기도 하는데, 어쨌든 그래도 잘 완화되지 않는 경우가 많고 반복적으로 코피가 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이럴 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무엇이 있겠는가? 가장 대표적인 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자극을 줄여줘야 돼요. 이 자극을 줄이려면 점막을 건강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점막을 건강하게 만들 때 가장 먼저 쓸 수 있는 방법이 식염수를 분사하는 방법입니다. 이 식염수를 칙칙 분사해주면 그 안쪽에 보습이 유지가 되면서 당연히 자극이 덜해지게 되는데, 식염수라고 하는 거는 내 몸에 있는 체액과 같은 농도, 즉 영 점 구 퍼센트 염화나트륨을 얘기합니다. 이걸 정확하게 맞추기가 어렵기 때문에 사실 이럴 때는 그 만들어진 제품을 쓰는 게 좋고요. 어, 이, 이걸 등장액이라 그래요. 등장액으로 만들어진 제품을 사용해서 코 안쪽에 뿌려줘야 돼요. 우리가 고장액이 있어요. 약간 조금 농도가 높은 거. 어, 고장액 같은 경우에는 뿌리면 삼출물, 우리 비강 점막 안에 있는 물을 밖으로 빼내요. 우리 마치 뭐처럼 생각하시면 되냐면 그 우리 김장할 때 배추를 어디에 담가요? 배추를 저기 그 소금물에 담그죠. 그러면은 배추가 뻣뻣했던 배추가 야들야들해지잖아요. 안에 있는 물이 빠져나오면서 야들야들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금에 절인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마찬가지로 점막에 분사하면 안에 있는 내용물이 밖으로 빠져나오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점막 안쪽에 물이 줄겠죠. 우리가 고장액을 사용하게 되면 코 막힘을 완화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이 고장액은 반대로 생각하면 약간 코 점막에 자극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고장액을 쓰면 안 되고, 저장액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체내의 농도보다 낮은 거, 낮은 걸 쓰게 되면 물이 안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우리가 그냥 물을 넣으면 코 안에다가 굉장히 뻐근하고 아픈 느낌이 나면서 코가 붓는 느낌이 날 거예요. 이게 이런 거는 저장액이 들어가기 때문인데 저장액 당연히 안 돼요. 그래서 등장액을 사용해야 돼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병, 그 회사에서 맞춰서 만들어진, 정확하게 영 점 구 퍼센트로 만들어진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고, 간혹가다 이제 덱스펜타놀이라고 하는 우리 굉장히 피부에 항염, 그다음에 보습 이런 효과가 있는 어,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제들이 있어요. 이러한 제제들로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덱스펜타놀이 들어있는 제제를 쓰거나 또는 등장액으로 되어 있는 제제를 쓰는 게 좋아요. 단 그냥 단순한 염화나트륨, 즉 소금물, 이거는 보습이 오래되진 않겠죠. 그래서 여러 번 뿌려줘야 되는 단점이 있는 반면에 어, 덱스펜타놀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는 건 덱스펜타놀 자체가 보습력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너무 자주 뿌리지 않으셔도 괜찮다. 그래서 어, 일단 기본적으로는 덱스, 그 덱스펜타놀이 들어있는 제품을 쓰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드릴 수 있고, 거기에 고장액이나 저장액보다는 등장액으로 맞춰진 걸 써라. 만약에 이제 그게 구분이 좀 잘 안 되면 구입하실 때 물어보시면 돼요. 이게 코에 있는 농도와 똑같이 맞춰져 있는 제품을 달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좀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 그 전에는 이제 이게 계속 나왔었는데 또 한동안 안 나오다가 또 다시 나오기 시작했어요. 창상 피복제. 창상이 다친 거를 그 피복한다, 덮어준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는 상처를 회복해주는 이러한 제, 그 성분인데, 이게 이제 코 안쪽에 뿌려서 코 안쪽에 점막을 좀 보호해 줄 수 있는 성분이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제가 그거 잠깐 보여드리면, 그런 건 이렇게 노즈가드 이런 거로 나와 있는데 요즘에 이제 많이 아실 거예요. 이 노즈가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 들어있는 성분이 잔탄검이라는 잔토모나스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카모스타트라는 성분이 하나 더 들어가 있는데, 이게 이제 뒤에 말씀드린 재밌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이 잔탄검이라고 하는 게 창상피복제로 나와 있고, 여기 보면은 어, 비강내 분무에서 비강 점막의 물리적인 막을 형성해서 점막 보호를 위한 목적으로 쓴다. 이게 딱 그 목적이죠. 그래서 어, 만약에 코피가 난다거나 막 코 안쪽에 점막이 상했다 이럴 때는 노즈가드 스프레이를 기본적으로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물리적인 방어막을 형성하다 보니까 알레르기원이 들어오는 걸 차단해주는 역할도 같이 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들어있는 성분 중에 하나가 카모스타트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요 성분이 바이러스 증식을 좀 억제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감기 바이러스가 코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를 차단하거나 또는 증식하는 걸 좀 막아주는 그런 효과도 있어서 코피가 날 때 저는 요즘에 요거를 가장 많이 권장해 드립니다. 그래서 혹시나 코피가 좀 자주 나는데 식염수를 뿌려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그거보다는 이 잔탄검을 뿌리시는 게 목적이 훨씬 더 부합된다. 여기 그 딱 나와 있잖아요. 그 물리적인 막을 형성해서 점막 보호를 위한 어, 목적으로 사용된다. 딱 나와 있으니까 그런 목적으로 쓰시기가 가장 용이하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건조한 계절에는 코 안쪽에 보습을 유지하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뭐 공기를 건조하지 않도록 하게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특히나 우리가 잘 때 가습기를 사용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실내 습도를 적어도 오십오 퍼센트 이상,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를 맞춰서 건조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물론 감기 예방에도 매우 중요하지만 코피가 자주 나는 분들에게도 매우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코피가 좀 자주 난다거나 빨리 멎게 하고 싶은 경우에 복용할 수 있는 약도 있어요. 대표적인 게 삼황사심탕이라는 제제를 가장 많이 쓰는데 성격도 약간 다혈질이고 흥분도 좀 자주 하는 이러한 분들에게는 이 삼황사심탕이라는 제제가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어, 대황, 황련, 황금이 들어가 있는 제제고 여기에 이제 출혈이 훨씬 더 과격하게 나는 경우에는 황련해독탕이라는 제제를 더해서 쓸 수 있어요. 황련해독탕은 황백, 황련, 황금, 치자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이 황백과 치자가 삼황사심탕에 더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죠. 그래서 어, 이거 두 개를 합치면 어, 황련, 황금, 황백, 대황, 치자 이렇게 다섯 가지 성분이 되는데 이게 전부 다 열을 굉장히 가라앉혀 줍니다. 한방적으로 열을 가라앉혀 준다고 하는 거는 염증을 차단하고 알레르기를 완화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아까 코피가 나는 목적하고 거의 대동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삼황사심탕에 심하면 황련해독탕까지 섞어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고, 점막이 건조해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이 코피가 나는 경우에는 과격한 코피가 난다기보다는 점막에 약간 그 출혈이 조금씩 조금씩 자주 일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체력적으로도 좀 떨어지는 이러한 분들에게는 소건중탕이라는 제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건중탕도 코피가 날 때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삼황사심탕은 과격하게 코피가 퍽 하고 출혈이 일어날 때 사용하는 거고 지혈한다 보시면 되고, 소건중탕의 경우에는 약간씩 새 나오는 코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보통 체력이 많이 떨어지거나 점막이 많이 건조한 경우에 사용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셔서, 삼황사심탕의 황련해독탕은 단기간에 빠르게 출혈을 완화하는 목적으로 쓴다면 소건중탕은 조금 더 장기간 사용하는 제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건중탕에서 조금 더 진화돼서 나온 게 뭐냐면 쌍화탕이에요. 쌍화탕은 사물탕이라고 하는 보혈제, 혈을 보호해주는, 즉 피를 많이 만들어주는 성분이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소건중탕을 구하기 어렵다면 쌍화탕을 지속적으로 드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죠. 그래서 어, 반복적인 출혈이 있는 경우에는 쌍화탕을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코피에 관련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게 가을철에는 또 겨울로 넘어가는, 한겨울에도 마찬가지고 코피가 좀 자주 나요. 건조하거나 이렇게 막 비벼서 코피가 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러한 경우에도 뿌리는 제제도 같이 쓰시면 좋고, 아까 말씀드린 복용하는 한약재도 쓰시면 매우 좋으니까 자세한 거 몸의 상태에 따라 써야 되겠죠. 자세한 거는 약국에 오셔가지고 단골 약사님과 상의하시고 어떠한 제제가 가장 잘 맞을지 어, 선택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어, 알림 설정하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어, 그러면 추워지는 겨울철 건강하게 보내시면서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